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어제는 뉴욕 증시가, 어, 휴장이었는데요. 뉴욕 증시가 어제, 어, 장이 열리는 줄 알고, 어, 계속 저녁에 기다리는 분들도 있는데요. 마틴 루터킹 데이로 공휴일로 인해 가지고 뉴욕 증시 증권시장이 휴, 휴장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도, 어, 어제 이제 최고조에 달하는 이런 전쟁 공포 때문에, 어, 오늘 시장도 그렇게 우리 밝지 못한 이런 상황인데요. 아침에 속보로 계속 나오는 게 김정은이 전쟁을 하면 대한민국을 완전 점령해서 공화국, 자기 북한 공화국에 편입하는 헌법에 반영하겠다 이러면서 도발의 수위를 계속, 어, 높이고 있습니다. 아, 이런 가운데 우리가 어제 종가 매매도 대응 안 했고요. 또 여기다가, 어, 우리가 계속 아침부터 거래했던, 어, 종목이 지에스이입니다. 이 지에스이, 어, 계속해서 지금, 어, 헤즈볼라, 또 미국, 하마스, 이스라엘, 어, 전반적으로 이 불안한, 어, 홍해, 또 호르무즈 해협 이런 그 전쟁의 여파 때문에 계속해서, 어, 이렇게, 어, 이 천연가스 관련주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제 아침에 제가 시초가로 말씀드린 이후에 거의 뭐 한 시간 반 동안 이렇게 답보 상태에 있다가, 어, 열 시 반쯤에 피크를 치고 한번 올라갔고요. 어, 이런 그 미국의 군함의 미사일을 공격한 이러한 그 소식 때문에 그렇고요. 또 종가 무렵에 한번 더 슈팅이 나가지고 더 크게 올라갔습니다. 어, 전쟁 관련해 가지고 물류, 그리고, 어, 또 물류 관련주, 어, 해운 관련주, 방산주, 석유 관련주, 천연가스 관련주 이런 것들이, 어, 전체적으로 테마로 형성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요. 지금 지에스이가 움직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이렇게 그 혹한 때문에 유정, 그러니까 천연가스의 길, 유정이, 어, 또 이렇게 그 얼음으로 완전히, 어, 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 천연가스 생산량이, 어, 완전히 일 년 만에 최저치로 뚝 떨어졌고요. 반면에 난방이라든가 발전용 가스 수요가, 어, 사상 최고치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수급 불균형 때문에, 어, 지에스이 같은 천연가스 관련주가 최고치를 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그 유정, 어, 얼어붙은 유정 문제, 그리고 또 수출길이 불안한 이런 문제, 어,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복합적으로 작용해 가지고 어, 석유, 가스 관련주, 물류, 해운주, 전쟁 관련주가 또 식량 관련주가 어, 굉장히 많이 움직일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아침에 관심주는 오랜만에 세 개인데 일단은 금 관련주, 안전자산, 어, 이 도피 심리 때문에 일단 금 관련 엘컴텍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미래생명자원, 식량 관련주 일단은 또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또 식스지와 관련해 가지고 삼성전자가 선점을 하기 위해서 식스지에 많은 투자를 지금 하고 있는데 기가레인 같은 이런 식스지 관련주 이렇게 세 종목을 오늘의 관심주로 보고 있습니다. 수출길이 굉장히 불안한데요. 카타르가 저기 홍해에 어, 엘엔지 운송을 일시적으로 엘엔지선 어, 운송을 일시적으로 중단을 했습니다. 이런 중단으로 인해 가지고 지에스이 같은 종목들은 더 크게 갈 수 있는 이런 자리이고요. 엘엔지 생산국이 카타르인데 어, 엘엔지 운송을 일시적으로 중단을 하는 이런 사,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예멘 후티 반군이 홍해에서 긴장을 계속해서 고조시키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카타르의 어, 이 엘엔지선들 안보상의 이유로 어, 중단을 하게 된 겁니다. 이란의 지원을 받고 있는 후티 반군이 어, 두 달째 홍해상에서 민간 선박을 잇따라 공격하고 있고요. 이래가지고 세계 물류에 완전히 큰 지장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 아프리카와 어, 아라비아 반도 사이에 있는 아프리카하고요. 이렇게 홍해 쪽으로 여기가 예멘이고요. 여기가 희망봉입니다. 그리고 이 위가 호르무즈 해협이고요. 그림이 조금 어, 이 스케일이 맞진 않지만 여기가 바로 어, 이 홍해, 인도양과 이집트 수에즈 운하를 잇는 길목을 홍해라고 하는데, 어, 세계 컨테이너 물동량의 한 삼십 퍼센트 어, 여기에 홍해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면 오에서 육 일 더 걸리는 아프리카 희망봉 쪽으로 돌아가서 어, 유럽으로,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이런 그 항로를 가야 되는데요. 어, 운송 지원과 물류 비용 그리고 모든 이러한 부대 비용들이 올라가서 어, 이렇게 되면은 물류비가 올라가고 또 해운 운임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군사작전이 계속 홍해 쪽에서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일촉즉발의 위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국내 지금 뉴스로 보면요, 빚이 이백조가 넘는 한전 정말 문제인데요. 부채가 이백조 넘어가지고 아, 지금 현재 어, 한전이 완전히 헤매고 있습니다.
이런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전후로 해가지고 국제 에너지 가격이 폭등하면서 원가보다 낮은 가격에 전기를 판매한 한전이 뭐 완전히 그 이, 이 러시아 우크라이 전, 우크라이나 전쟁 때 빚만 한 사십조 정도 그때 졌는데, 아, 지금도 또 이렇게 홍해, 호르무즈, 이스라엘, 하마스, 중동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완전히, 어, 지금 현재 이 한전이, 어, 자본 잠식과 또 이런 그 빚이 점점 늘어나 가지고 힘겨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정치권 소식을 말씀드리자면 이낙연이, 어, 새로운 미래 창당 발기인대를, 어, 추진하고 있는데요. 오늘 오후에, 어, 이 서울에서, 어, 창당 준비위원회를 여는데 다음 달 초순 정도, 이월 초순에 아마 공식적으로 창당 절차를 마무리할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에 여러분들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한국 축구 대표팀이 아시안컵 우승을 향해 가지고, 어, 또 이렇게 그 바레인을 상대로 해가지고 이강인이 멀티골로 삼 대 일로, 어, 이겼습니다. 어, 이 축구 소식이, 어, 조금 불안한 정세 속에서 그나마, 어, 우리에게 약간 그 이 재미를 줬는데요. 삼 대 일의 대승을 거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서울 기온이 영하 칠 도입니다. 아, 제 지금 노트북에, 방송하는 이 노트북에, 어, 이 기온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출근길이 완전히 꽁꽁 얼어붙고 있고 이 기온이 낮에 조금 풀릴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월 십육일 중순에 들어서니까 완전히 겨울 날씨가, 어, 완연히 이제 겨울 날씨인데요. 정말 이 동파, 어, 이 동장군이, 예, 우리 이 한반도를 지금 이틀째, 어, 강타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스라엘의, 어, 전쟁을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인데요. 지금 가자 지구, 이라, 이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가자 지구에, 어, 백 일간 벌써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끝이 안 보이는 이런 중동의, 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 어, 레바논과 또 홍해, 예멘까지 이렇게 지금 확전 위기에 있는데 이스라엘 전쟁이, 어, 새 국면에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어, 가자지구에서만도 하루 백삼십 명이 폭격으로 지금 사망하는 가운데 있는데요. 가자지구 인구의 약 한 일 퍼센트 정도가 이 팔레스타인, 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현재, 어, 일일 백삼십 명, 또 가자지구 인구의 일 퍼센트가 사망을 했습니다. 미국의 압박에도 이스라엘은 그 전쟁을 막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홍해, 예멘, 그리고 레바논까지 전선이 점점 넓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전쟁이 더 확전이 된다 그러면 우리 삶에도 지금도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는데 더 큰, 어, 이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오늘 다시 얘기해 드리지만요. 관심주 세 개가 일단은 엘컴텍, 비례, 미래생명자원, 그리고 기가레인 이렇게 세 종목 관심주로 보고 있고요. 물류주, 특히 동방 같은 경우에는 어제, 아, 완전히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홍해 항행 리스크로 인해 가지고 국제물류 차질의 우려 때문에 그렇고요. 또 우리가 불끈봉 시섬이 종목 탐구에서 한솔 로지스틱스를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아침녘에 쭉 올라갔다가 빠지는 가운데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한솔 로지스틱스 물류주와 관련해 가지고 홍해 항해 리스크 때문에 더욱 크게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홍해 리스크가 바로 홍해에서 후티 반군이 미국 군함에 순항 미사일을 발사해 가지고 중동의 불안과 홍해 항해 리스크를 더욱 부추겨 가지고요. 지금 대성에너지 같은 종목도 상한가를 치고 가고요. 전부 석유 가스 관련 지에스이도 이렇게 크게 올랐고 또 어, 대성에너지 같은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치고 올랐습니다. 흥아해운 같은 종목들도요. 어, 계속해서 갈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고 어, 항상 이런 해운, 물류, 석유가스, 해운주 그리고 어, 또 식량주 같은 경우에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오늘 관심주로 미래생명자원을 어, 지금 관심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기가레인 같은 식스지 관련주, 삼성전자가 내년에 있을 식스지 규격 표준화, 표준화에 주도권을 잡을 것이라는 목표 때문에 식스지 지금 어, 이 삼성 이재용이 어, 상당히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식스지 사업, 이것과 관련된 기가레인이 어, 관심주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와 에이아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어, 더 움직일 수 있는 자리에 있고요. 씨엑스엘과 관련해 가지고 네오셈과 같은 씨엑스엘 반도체 관련주 어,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전해액과 관련된 이차전지 관련주, 이런 관련주들이 어, 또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네오셈 이 종목이 씨엑스엘 반도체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지금 전쟁의 여파 속에 물류, 전쟁주, 천연가스, 그리고 석유, 어, 해운주 이런 거 중심으로 움직이고요. 여기에 에이아이 반도체라든가 식스지가 조금 더해지는 이런 상황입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 어제까지 크게 올라서 천삼백이십 원대로 다시 돌아갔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아, 근 요번 어, 연도에 들어서 거의 최고치를 지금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삼백이십 원대의 원달러 환율에 증시 주변 자금 상황이 지금 오십 조, 얼마 전에 사십구 조까지 지금 오십 조를 넘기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고객 예탁금 또한 들어오지 않아서 우리가 차분하게 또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이런 상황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화이팅하는 화요일, 성공 투자하는 화요일 되도록 또 하고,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전으로 카톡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